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학생 아이디를 일괄 생성하고 삭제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e학습터에서 학급을 운영할 때 학생들이 로그인하는 방법에는 학생 개별적으로 아이디를 생성하는 방법과 교사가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생성하여 발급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학생들이 각자 아이디를 만들어 오면 좋지만 상당히 많은 시간이 소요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 방법인 학생들에게 교사가 일괄적으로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생성하여 발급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e학습터에 접속하여 로그인하신 뒤 전체 메뉴에서 나의 학급, 개설된 학급을 누르고 들어갑니다. 화면 오른쪽에 있는 교사 발급 계정 관리를 누릅니다. 아래쪽에 계정 생성 버튼을 누릅니다. 계정 생성 버튼을 누르면 개인정보 수집 이용 동의를 받았는지 안내문이 뜹니다. 관련된 서류 양식은 자료실에 탑재되어 있으며 교사 발급 계정, 개인정보 수집 이용 동의서 양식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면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법정 대리인의 동의를 꼭 받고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 사항을 확인하였음에 체크합니다. 일괄 생성은 학기 초 반 학생들을 전체의 계정을 만들 때 사용하시면 되고, 개별 생성은 전학생 등 몇 명의 학생들이 변동된 경우에 사용합니다. 일괄 생성에서 학급을 선택하고 학교급을 고릅니다. 생성 아이디 개수는 학생 수에 맞게 입력합니다. 학년을 선택하고 생성 버튼을 누릅니다. 법정 대리인 개인정보 수집 동의서를 발급받으셨으면 예, 절차대로 진행하였습니다. 를 누르시고 확인 버튼을 누릅니다. 이제 학생들 아이디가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더 효율적인 학급 관리를 위해서 학급 아이들 번호에 맞게 닉네임을 학급 학생들의 이름으로 바꿔주시면 좋습니다. 닉네임을 모두 변경하셨으면 변경된 학생들의 체크박스를 클릭하고 정보 수정 버튼을 누릅니다.
아래쪽 버튼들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비밀번호 초기화는 학생이 교사 발급 계정의 비밀번호를 분실한 경우 아이디와 동일하게 초기 비밀번호로 바꿔주는 기능입니다. 정보 수정은 교사 발급 계정의 사용자 닉네임과 학년 정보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교사 발급 계정을 삭제하고 싶다면 원하는 학생을 체크하고 계정 삭제 버튼을 누릅니다. 삭제 후 복구할 수 없으므로 신중하게 삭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생들이 선생님이 발급한 아이디로 처음 로그인할 때는 아이디와 비밀번호가 동일합니다. 그리고 처음 로그인 시 새로운 비밀번호로 변경을 해야 하는데요. 이때 비밀번호는 영문 대문자, 소문자, 숫자를 조합하여 아홉 개에서 열여섯 자 또는 영문 대문자, 소문자, 숫자, 특수문자를 조합하여 여덟에서 열여섯 자로 입력해야 합니다. 그러다 보니 학생들이 비밀번호를 분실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의 비밀번호를 하나로 통일해서 변경하도록 하는 것도 학급 관리의 한 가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학생들의 아이디를 생성하는 과정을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